안녕하십니까. 네, 이 식물 보면은 지금 줄기가 이렇게 굵고요. 키는 2m가 훨씬 넘습니다. 지금 많은 꽃들이 달려 있는데 이렇게 밑으로 축축 늘어진 모습이 특이합니다. 네, 이 식물이 큰 엉겅퀴입니다. 기본적인 엉겅퀴하고는 크기에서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네, 지금 주변에서 풀벌레 소리도 들리고요. 가을입니다. 엉겅퀴가 초여름에 꽃이 피는 데 비해서 이 큰 엉겅퀴는 이렇게 가을에 꽃이 핍니다. 네, 이 큰 엉겅퀴도 봄철에 부드러운 잎줄기를 나물로 먹을 수 있고요. 기본적인 엉겅퀴와 같이 대계라는 약재명을 씁니다. 지상부와 뿌리, 전초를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꽃을 따서 말려서 꽃차로 끓여 먹으면 좋습니다. 이 큰 엉겅퀴 약재 맛은 달고 쓰며 서늘한 성질이고요. 독성은 없습니다. 약성이 아주 다양하고 탁월합니다. 남녀의 정력 강화, 자양 강장, 간기능 개선, 혈관 건강, 항암 작용, 피부질환 개선, 수족냉증, 노화 방지와 면역력 증진 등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특히 정력 증강, 원기회복에 좋은 약초로 이 엉겅퀴 전초를 달인물이나 생즙을 마시는 정력제라고도 합니다. 또한 중장년들 소변줄기가 시원찮고 배뇨가 잘 안되는 증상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네, 또한 이 엉겅퀴의 유명한 약효 중 하나가 간보호작용입니다. 간 독성, 간 손상을 치료하고 간 기능을 개선해 줍니다. 숙취 해소로 피로회복에 좋고요. 지방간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독일의 연구에서 이 엉겅퀴가 간과 담낭질환, 황달에 뛰어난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발표가 되었고요. 그 후에 세계적으로 간질환 치료 효능으로 유명세를 탔습니다. 이 엉겅퀴는 연골세포를 튼튼하게 해주고요. 혈액 속 노폐물을 제거해서 피를 맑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히 해서 혈압을 조절해줍니다. 혈액순환이 잘 안돼서 생기는 수족냉증, 손발저림에 좋습니다. 또한 이뇨작용이 좋아서 몸의 붓기를 빼주고 노폐물을 배출시킵니다. 네, 이 엉겅퀴는 당뇨병 치료에도 효능이 있고요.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기 때문에 암 예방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 엉겅퀴는 신진대사를 원활히 해주고요. 강장, 건위작용이 있어서 몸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지만 한편으로 몸속 출혈을 빠르게 멎게 하고요. 피부질환, 각종 염증에 좋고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 이 엉겅퀴는 독성이 없어서 오래 먹어도 무방합니다. 약재로는 보통 전초를 여름부터 가을까지, 뿌리는 가을에 채취해서 이용합니다. 하루 기준 잘 말린 약재는 10 내지 20g을 달여 복용하고요. 생초는 50 내지 60g을 달여서 복용합니다. 뿌리 포함 생초를 녹즙을 만들어서 하루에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씩 마시면 스태미너 증진에 좋습니다. 오늘 큰 엉겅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